Hola amigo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돌아온 유진입니다. 거의 1년 동안 고양이 영상만 조금 올리다 연말에서야 돌아왔네요. 저는 이번에 졸업전시를 마무리했고 곧 졸업합니다. 이제 뭐 먹고 살지 궁리를 해야 하는데 아마 그런 내용이 저의 채널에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여지껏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이유인 1년간의 졸업전시 준비 브이로그를 함께 볼 생각입니다. 저희 2021년 국민대 공간디자인학과는 온라인, 오프라인 전시를 둘 다 진행했고 그러다 보니 정말 준비할 게 많았어요. teammate도 잘 만났고 교수님도 정말 힐링되는 수업 진행해 주셔서 재밌었는데 그냥 힘들었어요. 이 과정을 함께 보러 갑시다. Go go!
계신 유나연 학생 부탁드립니다. 그러네, 진짜 예쁘게 나온다.
거의 아시아나 광고. 저희는 졸업을 위해 졸전반 6개 중에서 각자 2개의 반을 정해 작품을 진행하는데 저는 김계천 교수님 반과 김종환 교수님 반을 선택했어요. 김종환 교수님 반은 팀플이기도 했고 활동을 많이 기록해둬서 이 반 중심으로 영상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저희는 포도뮤지엄 renovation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 1학기에 제주에 답사를 왔어요. 사실 답사 겸 쉬러 갔는데 가길 참 잘했던 것 같아요.
제주의 지형들. 저희는 오름에 갈 겁니다. 저희의 룩의 포인트는
직접 가서 지형과 주변 자연경관을 보니까 조금 더 방향성이 뚜렷해졌고 이를 바탕으로 졸업 작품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교수님 컨택으로 당시 공사 중인 포도뮤지엄을 둘러보며 도면으로 느끼기 힘든 실제 환경을 경험했고 오랜만에 제주 바람을 쐬고 왔답니다.
따뜻하다.
야, 보여줘봐. 해. 나도 궁금해.
돌려줄래? 자르르.
어머, 날아갈 것 같아. 그리고 서울에 다시 올라와 컨셉을 짜고 renovation 계획을 하면서 포도뮤지엄의 뜻은 가져가되 잘게 쪼개 새롭게 만들어 나가기 시작합니다. 공간 컨셉부터 프로그래밍까지 골머리를 앓으며 내용을 채우고 그에 맞는 공간의 형태를 잡아가며 건축부터 동선에 따른 구획을 하는데 넘나리 어려웠어요. 그 와중에 김계천 교수님 수업은 뒤샹부터 시작해 들레주까지 여러 사람들의 삶을 엿보며 힐링이어서 밸런스가 참 잘 맞는 졸전반 선택이었어요. 스케치북으로 모델링을 하고 가구와 마감재를 조화시키느라 애를 많이 썼고 하는 와중에 또 계속해서 수정을 하며 더 나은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 당 섭취를 많이 했네요. 덕분에 학기 초에는 운동을 하며 다져놓은 체력을 다 싸그리 썼고 이렇게 돼지가 되기 시작했어요.
마이 토핑. 지각을 했다. 모형 3D를 기반으로 온라인 웹전시 마감을 지각해 5만 원을 내고 슬플 새 없이 바로 오프라인 전시 준비를 합니다. 모형이 필수였기 때문에 판넬과 함께 모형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수치에 맞게 도면도 그리고 레이저 커팅도 하고 색칠도 하고 잔디도 깔며 열심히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힘들긴 했는데 오랜만에 애들이랑 다 같이 과실에 남아서 밤새 이렇게 모형을 만드니까 재미는 있더라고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조금 애틋하기도 하고 뭔가 이 풋풋한 20대의 끝인가 싶기도 하더라고요. 사실 그냥 빨리 집에 가서 자고 싶었어요.
왜 RGB라고 아, 이놈의 그게 RGB라고.
Why? 오.
투명이잖아.
응.
투명 유튜브에 올라간
짜자잔!
근데 약간 지금 완전 생투명이잖아.
지금 뭐 하세요?
지금요? 작품 만들어요. <laughs>
근데 왜 식용유를 들고 계시죠?
아, 저희 반은 좀 남들이 하지 않는 길을 가죠.
혹시 김치 부침개를 만드시는 게 아닌가요?
아니요, 저는 포도 부침개입니다.
너의 작품을 보여줘.
아, 멋있지.
야, 괜찮은데? 너가 하려던 거 나온 거 아니야?
어, 괜찮네, 생각보다.
그치?
저기 세미나실 가면 조명 각자 넘버링 된 거 있고 저기 안에 조개 안에 들어가면 다이 있거든?
오. 오, 아, 저거 약간 부글부글하긴 한다.
위에 판넬 아니.
사실 지금 이거 삶의 현장이거든.
슬라임 할 때 대박이죠.
우와.
완전 맛있겠다. 또 찍어, 또 찍어, 또 찍어.
우와. 오. 작품 자랑해주세요.
이거 저희 졸전으로 만든 케이스예요.
야. 이게 생각보다 엄청 바글바글하지 않아요. 헐.
그리고 하나는 우리 쓰레기통 하자.
좋아.
근데 천천히 마르는 것 같아.
아, <laughs> 브이로그가 나오는 거야?
졸전 끝나고 할 것 같아. 원천 사랑님이 공간 점검 장인.
언니 전시하면 전시도 찍을 거야?
많이 많이 주. <laughs> 오.
영상이야?
어. 요.
아, 책상 갖고.
야. 감사합니다, 엠베서더님.
해를 표현해볼게.
네. 오. 오. 네. 예지씨 왜 가방이 없죠?
저는
다시 오시나요?
지금 4시인데 10시에 다시 와야 하기 때문에.
지금 택시 타고 와가지고 늦게 짬 나오면 또 택시 타고 올 거죠? <laughs> 안 잘래.
일단은 버스를 타.
아이씨.
Thank you. 아니, 갔다 오면 나 내려와서 먹을게.
아, 그래, 떡 먹어.
아니, 유진아, 어머니 진짜 너무 sweet하신 거 아니야?
여기. 우리 엄마.
어쩜 좋아.
먹기 좋은 걸로 했어. 꿀떡이야. 이거 맛있다? 우와. 네? <laughs> 네? <laughs> 졸업 축하드려요, 다들. <laughs> 맛있는 거다.
어디?
저거. 졸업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프라임 팀장님 어디 계세요?
<laughs>
다 오셨으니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얘기하도록 할게요.
우선 여러분들 이 오프라인은 물론이고 온라인 양쪽 다 전시를 이렇게 훌륭하게, 지금 얼핏 보기에는 다들 훌륭해 보이는데.
을 보고 싶으시면 student 페이지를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굿즈 제작을 진행을 했고.
아, 분장은 안 했지.
다 가져가도 되나? 아무거나.
그리고 음료 하나 챙겨주세요.
나 이거 하나 미래 갖다 줄게. 우와.
사진?
와.
사진 안 찍었어.
가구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가구반은 약간 집에 들어가는 컨셉으로 공간을 꾸며봤어요.
네. 아.
집에 들어가는 시트가 있죠.
신발 벗어야 되나? 아, 여기가 문이구나.
맞죠? 신발 벗어야 될 것 같죠?
아, 벗어야겠다. 아, 소연네 거 아니야?
맞아요.
어?
소연의 가구예요.
아. 네.
저희는 1인 가구를 위한 주방 수납장을 제작했고요.
네. 네.
저렇게 주방에 결합해서 1인용 소형 가구.
아, 귀엽다.
조명이 내려오는 느낌을 연출을 했거든요.
아, 그러네.
일할 때도 공부할 때도 쉴 때도 파티할 때도 다 쓸 수 있는.
어, 네.
꽂으면 이렇게 손잡이가 90도로 돌아가요.
너무 귀엽다. 우와. 아, 등반.
버추얼 가든이라고 한 가구였어요.
어. 어. 여긴 예진의 거다. 예진 오면 설명 들어야지. 아, 진짜 이거 해놨네. 귀여워.
저희의 업사이클링 랩이고요.
네. 네.
바로 SK 브랜드가 만들었다는 생각으로 시작을 해서.
네. 오. 야, 이거 완전 귀여워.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야?
네. 너의 작품이야, 잔디 봐. 얼마나 깔끔해.
야, 너 이거 진짜 다 했다.
근데 사람 보니까 훨씬 낫지 않아? 이렇게 다 보여.
왜 접지도 넣었네?
맞아, 이거 점자야. 점자 읽으면 돼. Welcome to 뜬고당. 너무 귀엽다.
야!
완전히 왔다.
완전 연락을 안 해.
나 방금 왔어. 왜 이렇게 어딨어? 아, 여기 들어와.
리노베이션 프로젝트라고 보면 되고, 크게 보면은 <laughs> 건축적으로 어떻게 리노베이션 했는지 기본 건축에서, 그리고 프로그램 renovation이 있는데, 그냥 renovation의 목적은 얼마나 이 공간에 좀 더 오래 있을 수 있는지 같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그런 거에 중점을 둬가지고 전시를 진행하되.
이게 돌아간다 그랬거든? 근데 만져봐도 될지 모르. <gasps> 아, 왜 이어폰 헤드셋 너무 귀엽다. 맞다. 그 렌즈 진짜 잘했어. 아.
들어가.
<laughs> 열, 어. 네. 햇빛, 너무 밝은데?
자원순환 생태계를 실현하는 슈퍼비의 첫 번째 오프라인 플래그십 스토어를.
아, 왜 왔어? <laughs> 크다. 너네 판매 개 크네.
A3 3개.
어.
아, A0.
어.
여기 이음새 없이 출력된다?
아, 진짜?
아니, 그래서 그런 이제 그 술 중에서도 무슨 술, 다양한 술이 있잖아.
네. 네.
다양한 술의 종류에서
스틸러. 뺏어오기. <laughs> 어, 안녕! 어, 대박!
진짜 오랜만인 거 알죠?
네, 맞아. 나 이제 학교 돌아가. 내 졸전이야. 나는 여기랑, 돼지는 하늘을 볼 수 없다랑 위에 2층에 하나 더 있거든? 그거 설명해 줄까? 아, 9종이나 돼요?
네.
헐.
지금 이렇게 겹쳐놨는데 아직 포장이 안 돼서 너 아직
응. 하나씩 다 포장할 거야, 지금?
음.
대단한데? 데스노트인가? 응.
그 얘기는 그만큼 선이 분할이 된다는 거지.
음.
그리고 400이 있어. 그 옆에 300이 붙어? 그러면 400이 억지를 많이 고민을 했었지. 그래서 프로토타입으로 이제 두 개를 만들었었고 그 중에 하나가 <laughs> 이 이제 수평 창문을 사용하는 유저의
음. 음. 뭐 하는 거야? 담배 피우는 거야?
여기 와서 내가 직접 경험을 했을 때 실제로 얻는 그런 경험 후원이 그래서 이제 어떤
여기 원래 영상만 하는 줄 아는데 핀업도 엄청 빡세게 했네.
그런 경험들의 어떤 구조에 있어서 선험은 쉽게 말하면 선입견이잖아요.
어서오세요. <laughs> 예약하셨나요? <laughs> 몇 분이세요? 아, 1238 맞으세요? <laughs> 오케이. <laughs> 티켓팅 해드릴게요. 나와.
여기있다, 여기있다, 여기있다. 귀엽다.
고생했어.
그니까 진짜 귀엽다.
그러게. 사이와 장인어른. <laughs> 반응이 많이 없지? 이게 내가 펄을 너무 많이 넣었어. 약간 부글부글거리긴 한데 이게 그림자에 티가 와줘서 고마워요, 수연씨. 네. 소감?
아, 동영상이야?
어.
소감 일단
하나, 둘, 셋. 어?
<laughs> 근데 안 죽어, 이거.
여기 제일 앞에 있는 게 제일 잘해서 왼쪽.
오, 뿔뿔뿔뿔뿔. 맛있겠다.